답사에 앞서 예전에 찍었던 사진들을 다시 정리해 보았습니다. 서울의 산동네 북정마을을 찍은 사진들입니다. 어, 서울과학고 뒤편으로 어, 있는 성북동 쉼터에서 와룡공원 방향으로, 북악산 방향으로 성곽을 따라가면 나오는 마을이 북정마을입니다. 이 성곽이 성북동 쉼터에서 와룡공원으로 이어지는 어, 한양도성이고요. 이쪽에 보이는 마을이 예, 북정마을이 됩니다. 어, 성곽에 이제 앞문으로 나오면요, 이 마을이 보이는데 한눈에 보셔도 이렇게 주거시설이 그렇게 양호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과거에 서울 성곽 주변의 성곽마을들은 다 이런 풍경들이 많았습니다. 이 지역에 이제 가다 보면 도로가 있는데요. 어, 이 마을이 계획적으로 만들어진 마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, 어, 정확하게 이제 제대로 된 도로가 없었고요. 어, 여기 보시면 소방도로 준공기념이라고 어, 서기 천구백팔십삼 년이라고 적혀 있는데요. 이 마을에 있는 도로들은 이제 마을의 주민들을 위한 도로라기보다는 처음에는 이제 화재 방지를 위한 소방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마을을 지나다 보면 여기도 이제 재건축 바람이 불고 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교통영향평가 통과를 축하드립니다. 이런, 어, 현수막이 걸려 있고요. 에, 옛 마을의 정치들이 이제 성북동 할머니 경로당 이런 데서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마을이 이제 북악산에 붙어 있는 마을이기 때문에 어, 강남이라든지 한양도성 중심부와 다른 그런 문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성북동 북정마을 재단에서 북정마을 산신제를 지낸다는 현수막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이 지역이 산에 붙어 있는 지역이고 그러다 보니까, 어, 현대식 빌딩이 있는 마을과는, 어, 지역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재개발의 바람이 불고 있으니까 여기도 아마 이 집도 철거 예정인 것으로 보여지고요. 북정마을 정상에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다 보면 만해 한용운, 음, 선생의 에, 거처였던 심우장도 보이고요. 아래로 내려오면 그러니까 님의 침묵과 만해 한용운, 음, 선생님을 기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어, 한양도성 주변에 붙은 마을들은 주로 이제 그렇게 사회경제적 지위가 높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살았고요. 어, 과거의 모습이 있는데 앞으로도, 어, 이 지역도 이제 앞으로 이 지역도 재개발의 바람이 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어, 이 년 전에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새로 가서 답사를 해보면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